안녕하세요, 잉여게이머 주디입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보스, 이제 코끼리 남았어요. 코끼리. 플레임 뭐였지? 플레임 맘모스였나? BURNIN' NOUMANDER네요. 아마 이게 메가맨이나 록맨이나 좀 이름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자, 코끼리를 잡으러 가겠습니다. 자, 이게 참고로 그 얼음 스테이지 깨고 나면은 바닥에 원래 용암인데 이게 얼어 있어서 밑으로 막 달리면 됩니다. 그리고 밑으로 달리다 보면은 어디서 아이템이 나온 데가 있어요. 아직은 아니고. 자, 그리고 이제 암파츠를 얻을 수 있는데, 이게 이렇게 부숴고 가면은 이게 아마 저 머리로 벽돌 깨는 헤드 파츠가 있어야 여기 올 수 있을 거예요. 참고로 빨리 깨시는 분들은 이거 굳이 안 얻던데, 자, 기를 이제 한 번 더 모을 수가 있어요. 자, 예시가 이제 나옵니다. 원래 1단, 2단까지만 되는데 3단까지 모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크게 도움이 안 돼서 많이 쓰진 않습니다. 자, 이거 그리고 안 얻어도 나중에 최종 보스 스테이지에 가보면은 저거 주고, 자동으로 얻게 돼 있어요. 그 제로 만나고 할 때. 자, 이제 하트. 자, 아이템은 이제 다 얻었고. 아이고. 그리고 이게 3단 저게 기 모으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, 조금 불편해요. 자, 아무튼 넘어왔습니다. 자, 빨리빨리 갑시다. 원래 이 바닥이 다 용암으로 돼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저 펭귄을 잡고 나면은 여기에 뚫리는 거죠. 참고로 그 3단 기를 모아도 얘 방패는 못 뚫어요. 참 바보 같죠. 예. 이건 뭐 위로 가나 밑으로 가나 별 상관없습니다. 자, 벌써 보스. 이 녀석은요, 스톰. 자, 이것도 기를 모아볼까요? 안 모아지네. 아, 참고로 암파츠 얻게 되면은 다른 무기들도 기를 모을 수 있게 돼요. 어이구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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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짠! 네, 이글의 바람포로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Fire Wave 무기를 얻었습니다. 그냥 불 이렇게 쏘는 거예요. 꼭 그 스타크래프트의 그 파이어 머시기 하는 애가 하는 공격과 비슷하죠. 자, 이제 자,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시그마의 뭐 기지를 찾았다, 시그마 때려 부수러 가자, 뭐 이런 내용입니다. 자, 이제 최종 보스 문이 열렸죠. 하지만 우리는 무기를 아직 덜 모았기 때문에, 아, 무기가 아니고 아이템, 하트 이런 것들을 덜 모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는 좀 나머지 아이템들을 좀 얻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